어, 성평등은 민주주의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여성운동은 여성의 인권 보장과 법제도 개선운동을 통해 여성의 삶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고, 또 여성의 평등한 사회적 경제적 활동 보장과 여성의 정치 참여를 위한 다각적인 활동을 펼쳐왔다. 하지만 아직 우리 사회는 가부, 가부장 문화의 성차별적 요소가, 그 요소가 사회 전반에 걸쳐, 걸쳐 있다. 세계경제포럼 세계 성평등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성평등 지수는 백십육 위로 백사십사 개국 중 세계 최하위권이다. 우리나라 지디피 순위 십일 위와 비교하면 너무나도 대조적이다. 일부에서는 한국에서 성평등이 사라졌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현실은 완전히 무시한 허구이다. 대구에서 일어난 금복주 회사의 결혼퇴직 강요제, 대구교육대 전 총장의 성희롱 사건 등 이것만 보아도 아직 사회, 사회 곳곳에 성평등 요, 성평, 성차별적 요소가 팽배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또 출산율 문제, 육아 독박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일하는 여성에게는 육아 보육 문제가 심각하다. 우리 여성 세력은 여성의 삶의 질을 더욱 높이기 위한 다각적인 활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번에 치르게 되는 대통령 선거는 시, 시민민주주의가 만들어낸 역사의 산물이기에 더욱 그 의미가 깊다. 정권교체의 절호의 기회를 또 놓치고 역사를 후퇴시키는, 역사, 여성의 역사를 후퇴시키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이다. 성평등은 여성이 우위에 서고자 함이 결코 아니다. 성평등은 인간의 존엄성 문제이고 여성의 권리는 인권의 문제이다. 우리는 문재인 후보가 여성의 사회, 경제적 권리 회복, 정치 참여, 육아, 보육 문제 해결에 함께 동참해 줄 편견 없는 성평등 대통령 후보라고 믿기에 감히 지지를 선언하는 바이다.